자, 중요한 문제예요. 진짜 중요한 문제예요. 잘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요. 자, f-1부터 생각해 봅시다. <coughs> 마이너스 1은 짝수제곱일 때 1인 거니까 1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의 홀수제곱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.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가 됐고. 됐죠? 다음에 f의 8분의 3이야. 그러니까 뭐야? 절대값이 1보다 작어. 그러니까 이거 풀 생각도 하지 마. 제로잖아, 어차피. 그러니까 여기에만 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f8분의 3은 2 곱하기 x 빼기 1 여기에만 대입하면 되는 거지. 나머지 애들은 8분의 3에 2n제곱이든 2n-1제곱이든 다 제로가 되게 돼 있잖아. 이거예요. 그럼 얼마? 4분의 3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인 거죠. 다음에 F4를 생각해 보세요. F4가 들어가게 되면 뭡니까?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죠. 최고차항 계수비라고 했었지. 야, 좀 분리 좀 해봐. 얼마? 4의 2n제곱이지. 4분의 1 곱하기 4의 2n제곱이지. 4의 2n제곱으로 분모 분자 나누게 되면 얘는 1이고 요거 4분의 1만 남잖아. 나머지 다 제로잖아. 답 얼마? 4분의 1인 거지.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냐? 이거를 다 더하라 했지. 이거, 이거, 이거 더하면 이거 두 개 제로가 되고 얘가 정답이었던 거지. 됐지? 왜 틀렸는지 잘 보시고. 그죠? 복잡하게 길게 쓴다고 정답이 나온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. 됐습니까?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은 기본적인 등비수열이고 당연히 이제 남아있는 게 또 도형하고 이제 급수로 넘어가게 될 거니까 잠깐만 쉬었다가 이제 그 다음 거 나가보도록 하자고요. 휴식.